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사월 팔, 팔, 팔일 화요일, 이렇게 안 나와. 사월 팔일 화요일. 오늘도 아침 방송을 무사히 끝내고, 아, 왜 이렇게 뿌했냐. 퇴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으아, 봄이 왔어요. 봄이 왔어요. 드디어 그 길고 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습니다. 이제 드디어 꽃도 피고, 어, 요새 마라톤 대회가 다시 또 많이 열리고 있죠. 어제가 아니라 그저께였구나. 그저께 서울에서도 큰 대회가 하나 있었고, 고양시에서도 또 큰 대회가, 하프 마라톤 대회가 있었죠. 아, 이거야. 차 왜 이렇게 많이 오냐. 저는 뭐 사정상 요즘 시간이 안 나는 관계로 이렇게 나가지는 못했는데, 이번에 나갔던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. 정말, 어, 작년부터 이어진 그 러닝 붐이, 사실 이 대회를 신청하는 기간도 아마 작년이었을 텐데 여태까지 이어지지 않았나. 근데 또 이게 사실 러닝이란 게 정말, 어, 취미로 붙이기 어려워요. 운동 강도가 되게 높아서 어느 정도의 그 인내심과, 네, 그런 중독이 되는 게 아니면, 오우씨, 지속적으로 쟤는 왜 이렇게, 오, 왜들 저래. 그래서 저도 지금 한 오 년째 뛰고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요즘 바빠서 많이 못 뛰었는데 대회는 아마 하반기부터 다시 나가지 않을까. 아, 이게 사람들은 사실 뛰는 분들은 많지 않아서 제가 이제 러닝을 한다 그러면 어, 어떻게 그렇게 힘든 거를 들여서 하시냐고, 응? 그 힘들지 않냐고. 어, 지금 사고 날 뻔했는지 앞에 지금 오토바이와 포르쉐 운전자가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. 이런 일은 처음인데, 근데 웃으면서 대화를 하네요. 신기하네. <clears throat> 아무튼 대회 가격도 좀 참가비도 많이 올랐죠. 이제 돈 십만 원 하는 것 같아요. 저 처음 나갈 때는 거의 삼, 사만 원이면 했는데, 아, 뭐, 그, 지역에서 주최해서 운영하는 그런 작은 소규모 대회들은 아직 뭐 이, 삼만 원짜리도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이, 삼만 원짜리는 참가 기념품이 썩 그렇게 뭐 좋진 않아요. 어, 양말, 뭐 반팔, 뭐 요 정도? 근데 이제 좋은 대회들은 뭐 큰 대회는 에너지 젤이나 싱글렛에다가 헤어밴드, 양말, 어, 팔토시, 선글라스까지 주는 건 못 봤는데, 음. 뭐 이제 작년부터는 새 신발 플러스 대회 참가권까지 합쳐가지고 이제 같이 장사를 하더라고요. 그건 좀 진짜 장사 같았어요. 어, 원래 저도 러닝화를 정말 좋아하고 정말 정말 많이 사는 진해족으로서 네, 음, 좀 대회를 막 나갈 때는 좋았는데 지금은 그냥 뭐 좋은 신발만 어떻게든 싸게 사볼까 그 생각만 하고 살고 있습니다. 아무튼 요새 미세먼지가 좀 많이 심해서 외부 운동하기가 조금 꺼려지긴 하지만 그래도 건강에는 정말 좋은 운동이고요. 아침에 저 신동엽 아저씨의 짠한 형을 보는데 배우 유해진 아저씨가 나오더라고요. 유해진 아저씨도 거의 뭐 러닝 중독자, 오, 러닝을 하지 않으면 개운하지 않다, 않아서 매일같이 칠 킬로미터씩 뛴다고. 근데 배우분들 중에 그렇게 러닝 많이 하시는 분 정말 많고요. 예, 그만큼 음, 사람의 기초 체력과 제일 많이 연관되어 있는 게 러닝 같아요. 다른 뭐 도구나 뭐 공이나 뭐 여러 사람이 같이 안 해도 혼자서 스스로와 어, 싸우는 거죠. 어제의 나보다 조금 더 나은 오늘의 나를 만들기 위해서, 내일의 나를 위해서 계속 내 기록과 싸우고. 음, 제 친구들도 열심히 뛰는데 아주 제가 전파했거든요. 제 주변에 러닝 하시는 분들 여럿 계신데 제가 전파했는데 아주 뿌듯합니다. 다들 건강도 많이 좋아지고 삶의 그 활력소 자체가, 에너지 자체가 달라져서, 그래서 저는 늘 주변에 러닝을 전파하고 설파하고 권하고 있죠. 어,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도 요즘 제 유튜브 많이 보시더라고요. 생각보다. 음, 뭐지? 왜 이런 아무 영향가 없는 정말 단, 단편적인 이 구두의 채널을 오래도록 봐주실까? 음, 아무튼 감사하고, 뭐 저라는 사람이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다는 거, 뭐 저뿐만 아니라 보시는 분들도 다들 자기 인생에 자기 삶에 최선을 다하고 계실 거 아니에요. 최선을 다하니까 이렇게 서로 얼굴 보고 살 수 있는 거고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거죠. 하, 게으르면 음, 게으르면 인생에 변화 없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부지런히 부딪히고 도전하고, 음, 여기저기 도움을 주고받고 그래야 인생에 있어서 좀 더 한 걸음씩 더 나아가는 거 아닐까요? 달리기도 그래요. 처음에 저도 백 미터를 못 뛰었어요. 이백 미터 막 이백 미터, 삼백 미터 이렇게 백 미터씩 뛰어나가다가 오백 미터, 칠백 미터, 천 미터, 일 점 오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 속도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거리를 차근차근 차근차근 내 할 수 있는 능력을 최대한 차근차근, 그러면 그러다 보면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뛸 수 있겠지. 내일은 오늘보다 나아지겠지. 스스로 이제 믿음을 가지고 노력했더니 어느샌가 사십이 점 일구오를 완주했고, 그런 제가 돼 있는 모습에 좋게 봐주시는 분들도 많고, 그러다가 제 와이프도 만났고, 참 인생이 어, 달리기로 많이 변했습니다. 정말 많이 변했어요. 저는 달리기 덕분에 어, 뭐 많은 걸 얻었어요. 정말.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쭉 뛸 것 같아요. 제 이제 먼 친척분이 제 결혼식 오셔가지고, 그분은 저희 아버지 뻘이신데 자기도 젊을 때 막 울트라 마라톤 오십 킬로미터까지 막 뛰고 막 그랬다고 해서 야 관절 조심해 막 이러셨는데, 음, 저에게 딱 맞는 운동 같아요. 막 여러 사람 부담 치지 않고, 아이고 아이고 이 아저씨야 크게 도셔야죠. 깜짝이야. 아, 앞에 트럭 유턴하는데 너무 쫓겨돌아가지고 후진하는 바람에 제가 깜짝 놀랐네요. 도로에서 후진하면 안 되는데. 아무튼간에 저는 오늘도 늘 그래왔지만 오늘도 러닝을 추천드립니다. 어, 안 뛰는 분들은 꼭 뛰어보세요. 물론 미세먼지 없을 때 뛰셔야 되고요. 그리고 아무 신발이나 신고 뛰시면은 다칩니다. 그냥 좀, 어, 어떤 운동이든 사실 초기 투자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러닝은 음, 그냥 뭐 시간이 있다면 자기 족형을 판별할 수 있는 그런 업체에 찾아가셔서 족형에 맞는 러닝화를 추천받아서 신으시는 게 베스트긴 한데, 안 그, 뭐 그럴 시간이 없다 하시면은 그냥 각 이제 스포츠 브랜드 많잖아요, 요즘은. 스포츠 브랜드마다 나오는 쿠션화 같은 걸 사서 신고 신발끈 쫙 조여 매시고 그렇게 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 그거만 한 게 없어요. 러닝은 운동복도 그냥 가볍게, 어, 오늘 이렇게 차가 다 쫓겨 쫓겨 놨지? 가볍게 가볍게 하시고 그러다 보면 충분히 내 몸 상태가 나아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정말 솔직한 운동이거든요, 러닝은. 어, 왜 차가 이렇게 앞뒤로 많냐? 그러니까 어, 포기하지 마시고 해보시다 보면 그거만큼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는 그런 시간이 없을 겁니다. 자, 그럼 일단 주차를 해야 되니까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 하.